를 시작하겠습니다. 유세차 오늘 단기 4357년 음력 1월 29일, 서기 2024년 2월 9일 저희 중앙고등학교 67회 산우회 회원 일동은 이곳 강원도 가리왕산에 올라 이 땅의 모든 산하를 굽어보시며 그 속에 생육을 지켜주시는 산신령님께 고하나이다. 서울시 종로구 계동 1번지에 자리 잡은 중앙고등학교에서 흘러 흘러 흘러서 쉼이 없고 로 시작하는 교가를 목청껏 함께 불렀던 중앙고 67회 친구들과 그들 부인들이 함께 모였습니다. 그 중에서도 그저 산이 좋아, 아니 솔직히 친구들이 더 좋아 이렇게 모인 67회 산우회 회원들에게 함께하는 산행, 건강하고 즐거운 산행이라는 67회 산우회의 정신을 되살리고 부상 없는 산행과 회원 모두의 가정에 만복과 건강을 주소서. 저희가 오늘 강원의 진산인 가리왕산 봉우리를 품고 가리왕산을 지켜주시는 산신령님이 계신 이곳을 찾아 감사의 시산제를 올리는 뜻도 바로 거기에 있나이다. 아무쪼록 바라오니 무거운 배낭을 둘러맨 우리의 어깨가 건하도록 힘을 주시고 험한 산과 골짜기를 넘나드는 우리의 두 다리가 지치지 않도록 힘을 주시고 천지간의 모든 생육은 저마다 아름다운 뜻이 있나니 풀 한 포기 꽃 한 송이 나무 한 그루도 함부로 하지 않으며 그 터전을 파괴하거나 더럽히지 않겠나이다. 거듭 비옵건대 올 한해도 서로 화합과 사랑이 넘치는 산행이 되도록 엎드려 비옵니다. 천지신명이시여, 오늘 저희가 준비한 술과 음식은 중앙 67회 산우회 회원 한 사람 한 사람 정성을 다하여 성의껏 준비한 것이오니 저희의 정성을 어여삐 여기시어 즐거이 받아 거두시고 올 한해 중앙 67회 산우회의 이름으로 행하여지는 모든 산행을 무사함으로 보살펴 주시길 빌며 한숨배 크게 올리나이다. 길이 후손에 물려줄 아름다운 산하 전국 곡곡 산행의 중앙고 67회 산우의 아름다운 발자취가 기억될 수 있도록 굽어 살펴 주옵소서. 이 한 잔 술을 흠향하여 주옵소서. 단기 4357년 음력 1월 29일, 서기 2024년 3월 9일 중앙고등학교 67회 산우회 회원일동. 네, 회장 잔을 올리세요. 두 분 절하세요.
주영이 절로 가.
아유, 그래.
앉으면 되지. 아, 참. 빨리 앉으면 될 거 아니야, 앉으면.